자, 이번에 나온 신규 쿠키 아이스 캡틴 쿠키의 매칭 최고점 영상입니다. 기존에 사용하던 유니콘 에픽 일 티어보다도 점수가 삼사백만 더 높게 나오기 때문에 현존 최고, 어, 에픽 조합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레전드 쿠키를 사용한다면 달빛술사가 현재 가장 최고점으로 나오는 조합이지만 현재 에픽으로만 여러분들이 사용한다면 어, 신규 쿠키가 가장 점수가 잘 나오게 됩니다. 빌드도 정말 쉽게 선달 일 고박, 그리고 일 고낙, 그리고 이어달리기는 블루파이 일 고낙을 쓰면 여러분들이 쉽게 빌드를 따라할 수 있고, 어, 어려운 점이 없습니다. 방금 저기서 고박 한번 하고 뒤에 고인악사 한 번만 하-, 해주면 여러분들이 편하게 매칭해서 스트레스 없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변신 조작법도 처음에는 약간 어려워 보였는데 뭐 별로 어려울 게 없습니다. 그냥 각도를 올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점프키를 이용해서 각도 올려주시고 발사는 슬라이드로 해주시면 됩니다. 축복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 영상 자체는 얼음곰젤리 점수 추가를 썼지만 이게 떼탈출 어디에 쓰이는지, 그리고 매칭에서도 가장 좋은 축복이 뭐가 쓰이는지는 약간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모든 젤리와 장애물 파괴, 그리고 금화 추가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얼곰젤 점수 추가가 있는데, 아, 사실 비교 자체를 하기에는, 어, 모든 축복을 다 비교를 해봐야 돼서 아직 현재로서는 애매합니다. 자, 그리고 보물 같은 경우에는 엔진과 이점수 보물을 썼습니다. 여러분들이, 어, 나는 뭐 없다고 해도 여러분들 엔진만큼은 필수로 써주시고 나머지는 이점수로 채워주시면 됩니다. 블루파이는 아시다시피, 어, 좀 편하게 뭐 빌드 없이 여러분들 고낙 한 번만 영상처럼 따라해 주시면 깔끔하게, 어, 사억 가까이 나오는 점수를 좀 더 쉽게 여러분들이 찍을 수가 있고요. 고인학사하는 부분은 어디냐? 여기 스테이지 이제 바뀌고 나서 여기서 이렇게 걸어가면서 고낙을 해주시면 됩니다. 선달은 정말 빌드 없이, 어, 쉽게 여러분들이 따라할 수 있고, 이어달리기도, 어, 고낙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혹시나 질문이나 추가적으로 뭐 궁금한 점은 댓글에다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